네, 안녕하십니까. 유영선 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14장 19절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바울과 바나바를 각각 헤르메스와 제우스라고 부르면서 그들을 신격화하려던 그 무리들을 향해서 사도 바울은 나는 너희와 성정이 똑같은 사람이다. 제발 이렇게 행동하지 말라라면서 그들에게 일침을 놓으면서 더 이상 잠시 있다가 사라져버릴 눈에 보이는 것들을 신봉하면서 살지 말고 그 헛된 일을 버려버리고 눈에 보이지 않는 영이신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라라고 그들에게 강력하게 권면했습니다. 그러자 결론이 18절에서 이렇게 났습니다. 두 사도는 이렇게 말하면서 군중이 자기들에게 제사하지 못하게 겨우 말렸다. 겨우 말렸다, 이 말이 무슨 의미입니까? 이 말은 바울이 여러 차례 권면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그 말을 들었다는 거예요? 안 들었다는 거예요? 안 들었다는 거예요. 말씀을 들었는데 똑같이 행동하더라 이 말이죠. 인간의 무지함이 얼마나 완악하고 완고한가를 보여주는 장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겨우 그들을 뜯어 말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겨우 그들을 뜯어 말렸다는 것은 뭐예요? 자, 생각해 보세요. 그들은 강력하게 바울과 바나바가 자신들의 제사를 받아주어서 자신들에게 축복을 내려주기를 간구하고 있는데 계속 바울이 나는 신이 아니다. 나는 너희랑 똑같은 죄인된 인간일 뿐이다라고 겨우 뜯어 말리니까 여러분 어느 쪽이 기분이 나쁘겠어요? 네, 그 청을 계속 거절당한 이 무리들이 기분이 상하겠죠. 그래서 여러분 죄된 인간의 심리가 얼마나 급변하는가를 보여주는 장면이 바로 오늘 본문에 그대로 나타납니다. 조금 전까지 막 좋다고 난리를 치고 극찬을 하던 그 사람들이 계속해서 자신들의 뜻을 거절당하니까 유대인들, 그러니까 바깥에 있던 유대인들이 또 그 루스드라 성에 들어와 가지고 그 루스드라 사람들을 선동하죠. 저 바울을 못된 사람이다. 저 바울을 죽여야 된다라고 선동을 하니까 어떻게 행동을 합니까? 네, 돌변하죠. 자, 19절입니다. 그런데 유대 사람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거기로 몰려와서 군중을 설득하고 선동했다는 거죠. 바울을 돌로 쳤다. 그들은 바울이 죽은 줄 알고 그를 성 밖으로 끌어냈다. 자, 여러분 이 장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 이 상황에서 좀 전에 바울이 만약 그들이 막 그 자신을 신격화하려는 그 행동을 막 몇 번이고 거절을 했는데도 계속 청을 하니까 마지못해서 들어주면서 그래, 그냥 내가 그냥 들어줄게 하면서 그들의 청을 들어줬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그들의 어떤 행동을 했겠습니까? 바울과 바나바를 지금 신처럼 떠받들고 있는 상황 아닙니까? 신처럼 떠받들고 있는데 유대인들이 아니라 그 누가 와서 중상모략을 해도 그 말에 넘어갈 이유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지요. 자신들의 뜻이 계속 거절당하니까 네, 어떻게 한 거예요? 기분이 나쁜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전까지 신처럼 떠받들던 그 바울과 바나바를 돌로 쳐 죽일 대상으로 바꿔버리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이 뭐예요? 죄된 인간이 얼마나 얼마나 자기중심적인가를 보여주는 장면이에요. 여러분, 신앙생활 하다가도 이런 분들을 종종 뵈는데 막 좋다고 난리예요. 처음에는 막 좋다고 뭐 목사님 최고라고 그러고 교회 최고라고 그러고 막 그래요. 그러다가 뭐 하나 자신의 마음에 안 들면 그 순간 갑자기 획 돌아서서 등을 돌리는 성도들을 지금까지 저는 너무 많이 봐왔습니다. 물론 저는 그분들을 탓할 마음은 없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바로 죄된 인간의 속성이라는 것을 저는 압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놀라지도 않고 실망하지도 않습니다. 네, 그것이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을 성경이 또 거울 삼아서 우리의 죄성을 지금 이 장면을 통해서 또 비춰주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장면은 어디서 많이 본 듯한 장면이기도 합니다. 예수님도 이와 똑같은 상황을 겪었기 때문이죠. 예수님이 기적을 일으키고 신비로운 역사를 일으키니까 사람들이 구름떼처럼 몰려들었죠. 그리고 예수를 향해서 호산나를 외쳤던 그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들이 원하는 메시지를 선포하지 않고 자신들이 원하는 기적을 더 이상 행해주지 않자 네, 돌변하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러 왔다라는 그 말 자체로 그들은 예수를 공격하면서 결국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아우성을 치게 되지 않습니까? 네, 이것이 바로 죄된 인간의 모습이라는 것을 성경이 적나라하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영적인 눈을 떠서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은요, 직감적으로 아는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리고 분명히 성경을 통해 아는 것이 있습니다. 내가 지금 이 진리의 길을 걷는 것이 확실하다면 반드시, 반드시 핍박과 환난과 걸림돌이 등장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바울은 자신을 향해서 신이라고 부르며 사람들이 극찬하고 띄우려고 할 때 이 죄된 인간의 본성이 얼마나 쉽게 돌아설 수 있는가, 돌변할 것인가를 분명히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바울은 버가에서 풍토병에 걸렸을 때부터 알고 있었고, 아니 17년 동안 하나님의 긴 침묵 속에서 말씀을 통해서 주님만 바라보는 훈련을 쌓았을 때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나도 예수님이 가신 이 십자가의 길을 반드시 걸어가야 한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의 길 속에서는 강력한 저항과 핍박과 환난이 일어날 것임을 그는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건은 바울의 입장에선 전혀 놀랄 일이 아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그들에 대해서 반박하려 하지도 않고 그들이 돌을 치려고 할 때 도망치지도 않고 그 돌을 그대로 맞는 이미 순교를 각오한 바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불길한 예상은 언제나 적중하기 마련이죠. 조금 전까지 자신을 신처럼 떠받들던 그 사람들이 양손에 돌을 들고 자신에게 돌을 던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 장면도 한번 유심히 들여다보죠. 당시 율법으로는 성 안에서는 절대로 사람을 돌로 쳐서는 안 된다라는 율법이 존재했었습니다. 그것을 철저하게 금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바울을 향해 돌을 단지 돌로 위협만 한 것이 아니라 실제로 돌을 던져서 바울을 죽여버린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뭘 얘기해 주는가? 그들이 율법을 어겨가면서까지 흥분한 상태로 이루어진 일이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바울이 밉고 죽이고 싶었던지, 그것은 자기가 거절당하고 자신의 뜻이 거부당한 것에 대한 반감이죠. 네. 그래서 그 바울이 밉고 죽이고 싶었던지 그 자신들이 그토록 중요하게 여기던 율법마저 까마득히 잊어버리고 자신의 감정에 사로잡혀서, 다시 말하면 사탄의 영에 사로잡혀서 사도 바울을 향해서 돌을 가감없이 던져버린 것이죠. 역시 이 모습 속에서도 우리의 죄된 인간의 모습을 그대로 볼 수 있습니다. 평상시에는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깁니까? 그런데 사탄이 내 마음속의 감정을 이용해서 나를 내 감정에 사로잡히게 만들면 말씀이고 뭐고 순식간에 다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버리지 않습니까? 예, 여러분 그런 경험 매일매일 하시지 않습니까? 이걸 통해서 또 성경은 우리 거울이 되어서 우리 자신의 모습을 비춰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오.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이 상황에서 바울은 절대 혼자가 아니었죠. 누가 같이 있었습니까? 일단은 동역자였던 바나바가 같이 있었고, 또 바울이 전한 복음을 듣고 신자가 된 바울의 제자들도 함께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돌에 맞는 상황이 벌어지자 그 제자들은 말할 것도 없고 함께 동역자로 그 자리에 있었던 바나바까지도 그 상황에서 침묵으로 일관하게 됩니다. 물론 그들도 더 이상 손을 쓸 수 없는 너무나 많은 무리들이 동시에 동시다발적으로 돌을 던졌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상황이 벌어졌겠죠. 아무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상황은 뭘 얘기해 주느냐.
바울이 이 순간만큼 그 죽음의 공포 속에서 철저하게 외롭게 수많은 군중에 둘러싸여서 온몸에 돌팔매질을 당하고 쓰러졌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진리의 길을 간다는 것이 얼마나 고독하고 외로운 것인가를 또 이 바울은 몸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때 바울은 돌을 맞고 실제로 죽었습니다. 잠시 기절했다면 절대 그를 성 밖으로 데려다가 갖다가 내던질 이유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가 분명히 죽었음을 확인하고 사람들은 그 바울의 시신을 질질 끌고 나가서 성 바깥에 들개들의 먹잇감으로 던져버린 것이죠. 한마디로 사도 바울은 지금 개죽음을 당한 것입니다. 자, 이 순간 우리는 다시 한번 이 바울의 인생을 다시 한번 되짚어 보기를 원합니다. 한때 그는 유대교 최고의 스승이었던 가말리엘의 문하생으로서 장래가 촉망되던 젊은이였습니다. 그는 똑똑했고 총명했습니다. 젊은 나이에 유대교를 대표하는 라이징 스타가 되어서 밝은 미래를 보장받는 듯 보였습니다. 이대로만 쭉 살아갔다면 그는 명예뿐만 아니라 높은 연봉과 함께 안락한 인생을 즐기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는 예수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를 위해서 모든 것을 버렸습니다. 말로만 버린 게 아니라 실제로 다 버렸습니다. 그리고 누구도 가려 하지 않던 이 복음을 전하는 길, 십자가의 길, 그것을 넘기 위해서 험산준령을 넘어갔고 자신의 연약한 육체의 한계를 극복하며 걸었습니다. 오직 복음을 전하겠다는 신념 하나로 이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 죽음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이 장면을 그러다가 돌에 맞아서 개죽음을 당했습니다. 이것을 세상 사람들의 관점에서 보면 참 미련한 인생처럼 보이고 어리석은 인생처럼 보이고 실패한 인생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성경이 이것을 우리에게 적어서 들려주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볼 때 하나의 위인전 읽듯이 읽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 바울 참 대단하다. 어떻게 이렇게 살 수 있었냐가 아니라 여러분이나 저나 하나님 앞에서 이 말씀을 통해서 부끄러움을 겪어야 되는데, 결국 우리도 이 죽는 죽음의 길을 가야 하는데, 이렇게 인생을 살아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고 있는 우리의 자신을 보면서 우리가 아직도 죽지 못했음을 확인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바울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죠. 네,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아직 남겨진 사명이 있음을 확인시켜 줍니다. 20절입니다. 그러나 제자들이 바울을 둘러섰을 때 그는 일어나 성 안으로 들어갔다. 이튿날 그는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떠났다. 여기서 다시 일어났다라고 쓰여 있는 이 단어는 단지 기절했다가 눈을 떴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죽었다가 살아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사용된 일어나다라고 하는 단어가 조금 전 루스드라 성에서 선천성 하반신 마비자를 일으켜 세울 때 사용되었던 단어와 동일합니다. 즉 구원, 부활을 상징하는 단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때 많은 성경학자들은 바울이 실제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경험을 통해서 삼층천에 도달해서 하나님 나라를 봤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후로도 단 한마디도 어디에서, 성경 어디에서도 그 천국 간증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복음으로 충분하다는 확신과 더불어서 그 천국 간증을 했을 때 사람들이 오해하여서 또 자신을 신격화할 것을 두려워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처럼 철저하게 바울은 오직 예수, 오직 복음만을 전하기 위해서 자신의 전 인생을 갈아서 하나님께 바쳤던 것이죠. 오늘 아침 이 바울의 모습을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지금 무엇을 위해 살고 있습니까? 우리는 정말 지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어떤 자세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계십니까? 주를 위해 우리는 오늘 또 무엇을 버렸습니까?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예수의 이름은, 예수의.